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하나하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누구나 법적 문제가 생기면 심적으로나 경제적으로 큰 부담을 갖게 됩니다. 혼자서 해결해 보려 하겠지만 만족스러운 결과를 이끌어내기가 쉽지 않죠. 여러분의 정신적인 고통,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해하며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의뢰인의 문제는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한 사람의 삶이라는 마음으로 면밀하게 분석하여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인 막말하는 남편에 대하여 함께 알아볼까요? 사람에게 말은 매우 중요합니다. 나의 의사 표현을 하기도 하고 생각을 전달하기도 하죠. 그래서 타인과 관계를 맺는 데 있어 말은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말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만큼 표현에 있어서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은 모두가 다 아실 것입니다. 같은 말을 해도 표현이 거칠다면 사람에게 상처를 주게 되는데 특히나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욱 말을 쉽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내 아내 남편에게 말을 함부로 하여 상처를 주는 일이 있는데요. 정도가 지나치고 폭언이 계속 이어지게 될 경우 이혼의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무조건 100% 이혼 사유가 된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막말도 부부관계를 악화시킬 수 있는 요소이며 가정을 파괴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민법에서 이혼을 청구할 수 있는 사유 중 하나가 배우자나 그 직계존속으로부터 심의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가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심의 부당한 대우란 일반적으로 부부관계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대우를 받았을 때를 의미합니다. 부부란 한 명이 다른 한 명을 떠받드는 관계가 아니며 헌법 제36조 1항에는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가 이를 보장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막말하는 남편으로 인해 재판상 이혼을 고려하고 계신다면 재판부를 설득하기 위한 증거를 수집해야 합니다. 해당 내용이 있는 문자메시지, 통화녹음, 우울증 치료를 위한 진단서, 주변 증언을 토대로 나의 주장을 입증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남편이 이혼에 동의하고 재산 분할, 위자료, 양육권 등 세부적인 사안에 대한 합의에 협조적인 태도를 보인다면 협의 이혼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지만 남편이 이혼에 동의하지 않거나 세부적인 사안에서 의견 차이가 있다면 민법상 혼인 사유를 근거로 재판 절차를 통해 이혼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는 간단히 분석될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므로 꼭 법률적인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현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긴 싸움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빠르게 조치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루면 미룰수록 사건에 대한 난이도가 높아질 수도 있기 때문이지요. 가벼운 병도 방치를 하면 상당히 무거운 병이 되듯이 이 또한 역시 사전에 바로잡으셔야만 간단한 조치로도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골머리를 앓고 계신 그 사안, 저희 법무법인 이현에게 알려주세요. 이현의 법률 상담 시스템을 통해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드리겠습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는 전혀 아니며 저희 법무법인 이현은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꼭 알려드립니다. 저희는 하나의 분야가 아닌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비송사건 등 모든 것을 추구하고 있는 종합 로펌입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건의 해결 가능성과 해결의 키포인트, 예상되는 문제점과 해결 방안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으로 법무법인 이현을 검색 후 홈페이지를 살펴보시고 와도 좋습니다. 언제나 의뢰인이 처한 상황을 이해하며 그 입장에서 생각하겠습니다. 저희는 법무법인 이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